안녕하세요. 저는 특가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은 매일 알려주는 마스크 최저가 구매 링크입니다. 최저가 구매 링크는 영상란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. 팔월 이십구일 날 제가 추천드렸던 마스크는 KF94 마스크 사 종이었는데요. 이렇게 링크도 남아있으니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천드렸던 마스크로는 빠르게 배송받을 수 있는 쿠팡, 하지만 품절됐습니다. 그리고 국내산 필터를 사용한 플럽의 KF94 마스크 두 가지를 추천드렸는데요. 두 개 다 가격이 육백 원대로 가성비 나쁘지 않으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추가적으로 들고 온 제품들은 KF-AD 마스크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로 볼 제품은 올웨이즈 KF-AD 백 매입니다. 가격은 택배비 포함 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마스크 필터의 국내산 여부와 개별 포장 여부는 알 수 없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강블리 라이프의 KF-AD 백 매입니다. 가격은 배송비 별도 만 육천 원에 백 매 구매 가능합니다. 제품은 다섯 개씩 지퍼팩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 같으며 Made in Korea 생산이 있는 것 보아 국내에서 생산한 마스크 같습니다. 마지막 추천 제품은 휴믹스 KF-AD 입체형 마스크입니다. 가격은 택배비 포함 삼만 천구백 원에 백 장 구매 가능하며 제품의 원료는 전부 국내산을 사용했고 개별 포장이 아닌 스무 장마다 포장되어 있는 형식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선 평면형 제품들과 달리 이렇게 입체형으로 제작되어 있어 비말을 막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마스크 형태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의 KF-AD 마스크를 알아봤고요. 추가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라핑거의 일회용 일반 마스크입니다. 오십 장 기준 삼천사백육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그냥 얇은 중국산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의 경우 이 제품이 그냥 저렴해서 사봤는데요. 잠시 두세 시간 정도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마스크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더 저렴한 마스크도 있고 더 비싼 마스크도 있으니 이러한 일반 마스크들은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마스크 추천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새로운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